아빠가 얘기하더나 내가 진짜 기가 차가지고 아빠 미치겠다 진짜.
얘기, 인자 들어오니까 카더라. 어.
아니 이는 죽어간 사람이 전화를 안
한별아,
응?
받는다 이거.
딸기 먹었어?
응.
맛있대, 안 맛있대?
맛있어.
맛있었지?
근데 좀 시끄러웠어.
그래, 그거는 산에서 나는 거라서 그런 거야, 자연산. 할머니, 할아버지 손 다 가시 찔려가면서 따은 거야, 그거. 엄청 따기 힘든 거야. 오빠야 좀 줬어?
응.
오빠는 어디 갔어?
오빠 방에서 게임하고 있어.
게임하고 있어?
응.
음. 설탕 꿀 뿌려가 먹지 왜 그래, 막.
아,
그냥 먹었어?
어 그냥 먹었다.
꿀 섞어가 먹어도 되는데.
다 먹었나?
다 먹었어?
다 안 먹었어요.
응, 빨리 먹고 치워. 그 하나라도 버리고 아까워
네,
한별아, 안녕.
안 돼.
알겠어요.
안녕. 차한별.
아,
왜 한별이 전화하니까 안 받았어? 할머니 아까 전화했었는데.
언제?
아까 그래 네 안 받아서 엄마한테 내가 전화했지. 딸기 먹으러 오라고 전화하려니까.
이거 잘 안 들렸어.
그랬어?
응.
음. 다음에 전화하면 받아줘.
응.
어, 할머니한테 전화 한 번씩 해.
응.
알았죠? 음, 안녕.
응. 안녕.
어, 오빠야도 빨리.
응.
오빠야한테도.
응.
오빠야, 안녕. 한별이 안녕.
안녕.
최강이 안녕.
안녕.
자전거 타고 소토까지 갔다 왔다며.
응.
어? 안 힘들었어?
어, 대우마리나까지 갔다 왔더라.
어? 그러니까 거기까지 갔다 왔다며. 안 힘들었어?
한별이는 힘들었겠지.
어.
강이는 그나마 기아가 몇 단 달렸는데, 한별이 자전거는 기아도 안 달린 거 바퀴도 째매난 거 완전 두 배로 굴리고 갔다 왔다.
어. 어이구. 그래, 안 힘들었나?
영농인 줄 알았어.
아빠 보고 힘들다고도 안 했어?
쉬엄쉬엄 쉬어서 갔던데.
음. 할머니는 걸어서 거기까지 갔다 왔어, 저번에. <laughs> 할머니 걸어가지고 거기까지 갔다 왔어. 할머니 걸었는데 한별이 좀 자전거니까 조금 덜 힘들었겠네? 그지?
응.
음. 알았어요. 이제 아가씨 티가 나네. 우리 한별이. 응?
응.
그래, 잘 자.
잘 자, 날 건거 안녕.
아, 그래, 아니, 아유, 그 소리 오래간만이네. 엄청 오래간만이네.
야식공다리 잘 자.
안녕.
야식공다리 잘 자.
그래.
세상이 날 건거 안녕.
그래, 고마워. 잘 자.
음.